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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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가. 어, 어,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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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아, 이게 뭐야? 안 돼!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우니예요. 자, 오늘 해볼 로블록스 컨텐츠는 더 레이크. 어, 최근에 캠핑 그리고 미러라는 공포게임을 해봤는데 이번에 또 공포게임을 가져왔어요. 우리가 공포게임을 잘 못하기 때문에 중간에 끌 수도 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 한번 시작해볼게요. 자, 더 레이크 클래식 에디션. 어, 어, 뭐야? 어, 소리, 소리. 어, 됐어. 뭐야? 시점이 이상해. 어, 어, 뭐야? 오, 왜 이렇게 빨개? 아, 뭐야, 어디로 가야 돼? 뭐야, 뭐야, 뭐야? 어, 어, 해 뜬다, 해 뜬다. 어, 야, 이 뭐야 이게? 어, 보급상자다. 저거 먹어야 돼. 아, 어, 아, 비켜. 내 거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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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아, 다 비켜. <laughs> 에이, 이거 구급상자 필요 없을 것 같은데. H를 눌러서 치료하세요. 오케이. 오! 이거 뭐야? 발전소인가? 어. 야, 이 근처에는 위험한데. 오, 전기 흐르는 것 봐. 어, 여기 들어가면 죽는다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디서 뭐 있지? 어, 또 밤이 온다. 아, 안 돼. 안 돼. 어. 야, 아무것도 안 보여. 아.
밤이 찾아왔어요, 여러분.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. 어? 어디 숨지? 어! 아! 뭐야? 어, 들켰다, 들켰다! 안 돼! 안 돼! 어디로 가야 돼? 아, 일단 불 꺼. 일단 불 끄고. 아, 어디야? 어, 오고 있다! 눈이 따라오고 있어! 안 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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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생각보다 근데 별로 안 무섭다. 처음에 막 분위기 때문에 많이 무서웠는데, 어이구. 뭐야? 뭐야? 뭔가 좀 달라진 것 같은데, 분위기가? 어, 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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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가. 어, 어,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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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아, 이게 뭐야? 안 돼! 아, 아. 아니, 이게 뭐야?
생각보다 근데 별로 안 무섭다.
자, 이렇게 레이크 호수라는 공포게임 해봤는데 처음에만 좀 무섭지 나중에는 괜찮네요. 괴물 귀엽기만 한데 뭐 조금 깜짝 놀라는 건 있지만 그렇게 많이 무섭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럼 녹화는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우바.